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새벽 예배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매일 에, 한 편씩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오늘 함께 에, 볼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선두로 유다 진영이 행진하라. 지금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일 년 정도 머물면서 이제 율법을 받고 또 성막을 건설했죠. 드디어 어, 시내산을 출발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지금 행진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제일 선두로 유다 지파가 선두에 서라, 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바다가 홍해바다입니다. 홍해바다가 이를 보고 갈라졌죠. 이걸 시편에서는 길을 열어드린 거로요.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참 감동적인 말씀입니다. 어저께 올린 말씀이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아, 길이, 지존자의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다. 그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말씀으로 아, 준비를 했습니다. 선두로 유다 진영에 행진하라. 홍해바다가 이를 보고 유다 지파가 선두에서 오는 걸 보고 갈라졌다. 자, 오늘 본문 짧습니다. 본문을 우리에게 함께 봉독을 하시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출애굽 때죠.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하나님이 유다 지파에 계셨다는 거죠. 바다가 이를 보고 도망하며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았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쩌, 어찌하면가. 너희 산들아, 뛰놀면 어찌하면가. 땅이여, 주 곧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셨도다. 이것이 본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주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자, 첫째로 우리가 탐색해야 될 말씀은요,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한 언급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유다 진영이 제일대로 행진해라. 맨 앞에, 예? 선두로 유다 자손이 진행을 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출발할 때, 십 장에서 출발할 때 유다 진기가, 예, 맨 선두로 섰다는 거죠. 왜 이렇게 명령하셨나요? 유다는 야곱의 장자가 아니라 넷째 아들이었어요. 근데 왜 유다 진기를 맨 선두에 서라 하셨는가? 이 점이 벌써 창세기에서 말입니다. 규가, 규는 왕권을 의미합니다. 왕의 그 지휘권, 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래서 아, 유다 지파의 다윗이 왕이 되고, 그리고 그 왕위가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쫙 에, 계승에 이어지고 있었던 거죠. 규가 왕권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고 실로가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벌써 이렇게 예언이 돼 있어요. 창세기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출애굽에서 행진할 때 유다를 맨 앞에 서라. 그럼 어떤 뜻이 됩니까? 출애굽에서 목적지 약속의 땅을 향해 행진할 때도 유다 지파로 오실 그리스도가 맨 앞에서 인도하셨다는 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에서 주님은 내가 양의 이름을 불러내고 앞에서 가면은 양들이 뒤에 따라온다. 예. 나는 선한 목자라. 여기에서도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 복음이 밝게 드러난 히브리서에서는요, 우리 주께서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벌써 창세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출애굽기에서 민수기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신 것이 분명하도다.
자, 그런데 유다지파를 말입니다. 제일대로 선두에 행진하라. 그렇게만 말씀한 게 아니라 유다지파는 동방 해돋변에 진을 쳐라. 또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사방에 진을 치는데 유다지파는 동방 해돋는 쪽에 진을 쳐라. 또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하셨어요. 이에 대한 구속사적인 의미가 뭔가? 자, 보십시오. 동방 해돋는 편에 진칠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지의 진계에 속한 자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다른 지파에는요, 그냥 남편에는, 서편에는, 북편에는 이렇게만 말씀할 뿐이에요. 예를 들어 서편 해지는, 해지는 쪽에는 이런 말씀이 없다는 겁니다. 동방 해돋는 편에 이렇게 말씀했으면 서편 해지는 쪽에는 이래야 균형이 맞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런 말씀이 없다는 겁니다. 유다지파에 한해서만 동방 해돋는 쪽에 진을 쳐라. 이게 무슨 뜻인가요? 말라기서에 보면요, 유다지파를 통해서 오시는 분이 의로운 해가 떠올란다. 유다지파로부터 의로운 해가 떠올란다. 어느 말씀이 생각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이시다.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내온 송아지같이 기뻐뛰리라. 아, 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참 미쁘다 이 말이요. 믿을 만한 말씀입니까? 자, 우리는 어찌하여 이런 감독, 감격, 감독이 빈약한 것인가? 거짓 선지자 발람이 하는 말을 보세요. 민수기에 보면 발람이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거짓 선지자는 눈이 먼 자죠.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아, 이렇게 말씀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에 자신은 눈을 감았던 자다. 근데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의 눈을 잠깐 뜨게 하셨어요. 그래서 엎드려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는 화 있을진저 지도자들을 가리켜서 그거 일곱 번이나 등장하죠. 그럼 지도자에게 치명적인 치명적인 결함이 뭔가? 맹인들아, 맹인된 인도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맹인, 너희 맹인과 그를 따르는 성도들도 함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는 거죠. 맹인된 인도자요. 그러면 맹인이라고 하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육적으로 눈이 멀었다는 겁니까? 아니에요. 한마디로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내가 문이고 내가 길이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면 그게 영적인 맹인인 거죠. 구약 성경을 통해 다른 거는 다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지 못한다면 그게 맹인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시편에서도요, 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 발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봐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고 한 홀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한 왕이. 예? 그러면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민수기에서 주님이 오시는 동방박사가 본 한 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한, 한 홀, 별. 이때까지가 얼마나 됩니까? 약 천오백 년 후에요. 천오백 년 후. 내가 그를 봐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약 천오백 년 후에 되어질 일을 하나님의 거짓 선지자 발람의 눈을 잠깐 뜨게 하시니까 이걸 보고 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면 너는 내 증인이 되라 한 우리 증인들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보고 증언해야 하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사모하시다. 예, 내 눈을 열어 주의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내 눈을 열어서 성경에서 우리의 그리스도를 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이를 증언하게 하소서. 지금 이 시대는요, 이게 아주 시급한 이를 복음을 회복해야 될 제이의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될 이때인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 건가? 아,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유다에 하나님이 계셨다. 그럼 유다 지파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 예수 그리스도신 거죠. 예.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한 유다 지파에 계신 하나님은 말씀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 한 거죠. 바다가 이를 보고 도망하면 바다가 홍해 바다가 앞에서 양떼들을 이끌고 앞에서 오시는 선한 목자 유다 지파에서 오실 그리스도를 보고 왕중 왕을 보고 도망갔다. 열려졌다는 거죠. 옛날 우리나라에 왕이 행차할 때는 앞에서 쉬 물러가라 엎드려라 그러면 쫙. 지금도 어떤 귀빈이 예, 오면은 예, 경찰들이 에스코트 하잖아요. 그러면서 길을 다 열어드리고 아, 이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다가 이를 보고 도망하며 맨 앞에 쏘시는 예, 인도해오는 왕중왕을 보고 그 길을 열어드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적인 겁니다. 그리고 산들은 수염같이 뛰놀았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목적입니다. 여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죠. 이 말씀을 말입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그러면 질문합니다. 지금 성소는 어디에 있나요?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한 아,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 계시나요? 네 몸이, 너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모신 성전이 됐다는 거예요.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어찌함이며 어찌함이며. 아니, 바다가 이를 보고 도망하며 산들은 수양같이 뛰었다. 자신이 말했어요. 그래 놓고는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어찌하며 어찌 그래요? 바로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 같다는 거죠. 너도 이렇게 성경에서 왕중왕 그리스도를 보고 있느냐? 내게도 이런 감동, 이런 열정이 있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죠. 이것이 적용 목적입니다. 너도 이를 보고 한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느냐? 그리고 감사와 감격, 열정을 가지고 증언하고 있느냐? 이게 완전히 부지다오마. 너희가 왜 이걸 알지 못하느냐? 아, 이럴 경우 이 찬양이 또 본문에 맞을 겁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 우리 주께서 유다 지파를 통해 오신 것이 분명하도다. 홍해바다는 이를 보고 왕의 행차에 길을 열어주셨다. 이런 감동적인 말씀을 대합니다. 홍해바다는 이를 보고 요단도 이를 보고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았다 하는데, 정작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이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움받은 우리들은 이를 보지 못하고 이런 감동이 없는 건 아니옵니까? 저는 민수기를 상고하면서 거짓 선지자 발람의 기사가 여러 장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는 걸 보면서 이상했습니다. 발람에 대한 기사가 뭘 그렇게 중요하길래 이렇게 여러 장을 할애해서 말씀하셨는가? 이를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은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이를 통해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 발람의 눈을 뜨게 하셔서 내가 이를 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나, 나타나고 한 왕이 오신다는 걸 이제 증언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심지어 발람의 단닥의 입을 열어서도 증언하셨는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움받은 우리들의 눈은, 아, 내 눈은 밝아서 그리스도를 보고 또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이 말씀을 이제 전파를 통해서 올리고자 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공중에 날아가는 천사가 있는데, 마치 이 말씀이 전파를 타고 온 세계를 향해서 날아가듯 합니다. 이 말씀이 이른 곳마다 눈이 밝아지게 하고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그래서 이 시대의 바울과 같은 그런 복음 전도자들이 한 사람 또 한 사람씩 세워지게 하옵소서. 종들이 원하는 것보다 주께서 더 원하시는 걸 압니다. 구하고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